서진 룸사롱 살인사건. 이 사건을 통해서 어느 한 대학교의 이름까지 바꾸게 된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이 조폭들의 이야기들은 뭔가 항상 흥미진진합니다. 이 흥미있는 조폭 패싸움 사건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경기도 용인시로 출발. 때는 1986년 8월 14일 유명했던 대학교 이름까지 바꾸게 만든 경악스러운 사건입니다. 그건 바로 서울 목포파 12명이 같은 룸사롱에서 출소 파티를 벌이고 있던 만보파 조직원들을 회칼과 도끼로 난도질한 사건, 서진 룸사롱 살인사건입니다. 원래 서진 룸사롱은 서울 목포파 애들이 관리하던 곳으로 사실 서울 목포파라는 이름은 경찰들이 수사과정에서 생긴 이름이고 원래는 유도대학교 출신 젊은 20대 청년들이 논두렁 무리식으로 어울리던 무리들이었습니다. 사건이 벌어진 그날 하필 서진 룸사롱 17호실에는 교통사고로 인하여 교도소에 있다가 출소한 만보파 조직원 고용수를 축하하는 술자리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총 7명의 만보파 조직원들이 있었습니다. 하필 꼬일 운명이었는지 바로 옆 16호실에는 당시 서울 목포파 조직원 12명이 같은 시간에 술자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건이 벌어지게 된 계기는 어이가 없게도 웨이터가 만보파에 있는 17호실에서 얻어맞게 되고 울면서 나오는 것을 서울 목포파 일행이 보게 되면서 시작됐습니다. 자기들이 아끼던 동생 같은 웨이터가 얼굴이 부은 채 울면서 나오는 걸 보고 서울 목포파 조직원들이 왜 그러냐고 따져 묻자 17호에 있던 만보파 행동대장이자 전라도에서 싸움꾼으로 널리 알려진 조원섭에게 얻어맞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평소 자신들이 무시하고 깔봐왔던 조원섭이 자신들이 봐주는 가게에서 그랬다는 사실을 안 서울 목포파 조직원들은 분노했습니다. 때마침 화장실을 가려던 조원섭이 나오게 되고 앞에서 웨이터와 같이 있는 서울 목포파를 마주치게 됩니다. 당시 서울 목포파 고참격이었던 김승길은 조원섭을 마주치자 넉살 좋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김승길은 조원섭의 고향 후배. 허나 김승길 옆에 있던 고금석은 달랐습니다. 이미 열이 받을 대로 받은 고금석은 조원섭을 노려보았고 조원섭은 그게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한참 어린 고금석이 노려보자 열이 받은 조원섭은 사정없이 고금석을 일방적으로 싸다구를 날리며 구타를 했습니다. 당시 유도대 선출로 은메달까지 딴 실력자였던 고금석이었지만 실전 싸움에선 잔뼈가 굵은 조원섭의 상대가 되질 못했습니다.
일이 벌어지자 김승길은 급히 서울 목포파 조직원들을 불렀고 밖에서 소란이 나자 룸에 있던 만보파 조직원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허나 서진 룸사롱은 서울 목포파가 상주하던 곳으로 전부 다 회칼과 도끼로 무장을 하고 있었으나 그에 비해 만보파 조직원들은 맨몸으로 그들을 대치하게 됩니다. 서울 목포파가 전부 무장한 걸 본 조은섭은 열이 받을 대로 받아 덤빌 테면 덤벼보라고 소리쳐댔습니다. 무장을 하고 있었으나 조은섭의 싸움 실력은 익히 들어온 목포파 조직원들은 섣불리 달려들 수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조은섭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근본도 없는 유도대 양아치 새끼들. 자신들이 숫자도 많고 무장을 하고 있음에도 무시를 당하자 열이 받은 서울 목포파 조직원 김동술이 도끼로 조은섭을 내려찍으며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이때 공격으로 팔이 잘린 조은섭은 급히 자신들 방으로 후퇴하고 만보파 조직원들은 문을 가로막으며 필사적으로 서울 목포파 조직원들을 막았습니다. 허나 칼과 도끼로 무장한 유도대 출신들을 숫자가 적었던 만보파 조직원들이 막기에는 역부족이었고 결국 문은 뚫리며 서울 목포파 조직원들이 방으로 들이닥치게 되었으며 룸이 피로 적시며 만보파 조직원들과 조은섭을 칼과 도끼로 난도질하게 됐습니다. 때마침 화장실에 갔다가 광경을 목격한 만보파 조직원 한 명과 문을 뚫리면서 운 좋게 도망간 두 명을 제외한 조은섭과 만보파 조직원 3명은 무참히 살해됐습니다. 일이 벌어진 목포파 조직원들은 시체들을 인근 병원에 던져놓고 뿔뿔이 흩어져 도주했으나 얼마 되지 않아 전부 검거하게 됩니다. 가뜩이나 유도대 출신 조폭들이 많았던 터라 이미지가 좋지 않았던 유도대학교는 서진 룸사롱으로 학교 이미지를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되고 결국 기존 용인 유도대학교라는 이름을 버리고 용인대학교로 이름을 변경하게 됐다고 합니다. 참을인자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 이 말이 떠오르네요. 끝.